자, 반갑습니다. 아레스업무 제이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남자 머리, 짧은 머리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고객님이 원하시는 스타일이 그 짧은 머리에 스와컷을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고객님 모질이 약간 반곱슬기도 계시고, 그 다음에 머리가 전체적으로 되게 덥수룩해서 일단 조금 정리를 하고 좀 텍스처를 좀 살릴 수 있도록 질감 처리를 하고 라인 좀 깔끔하게 자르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머리를 감고 왔고요. 자, 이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볼 텐데요. 어, 보통 이제 직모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그 부분 같은 경우에 약간 내리머리들은 너무 일자로 뚝 떨어져 있는 것보다는 살짝의 반곱슬이 조금 필요해요. 근데 일시적으로 이제 컬을 만드는 방법을 제가 살짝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모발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돼 있잖아요. 그럼 중간 부분에다가 이렇게 일직선을 잡고 중간 부분에다가 열을 주면서 이 머리카락을 S로 만드는 거예요. S자. S자로 만들고 나서 삼 초 있다가 이렇게 떼시는 거예요. 근데 이 고객 같은 경우에는 반곱슬기가 살짝 있어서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는데, 직모이신 분들은 다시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머리를 머리 끝에서, 뿌리 끝에서 중간, 중간에 열을 주면서 이렇게 S컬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스타일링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보통 이제 옆머리 뜰 때 누르실 때 그냥 이렇게 누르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고 내가 누르고 싶은 곳을 대고 뜨거운 열을 준 다음에 이게 위로 이렇게 밀착하는 식으로 열 주고 밀착하는 식으로 열을 충분히 주고 떼시는 거예요. 된 상태에서 열 주고 위로 머리카락을 살짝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좀 나죠. 이런 식으로 하고 반대쪽도 머리는 앞쪽, 대각선 앞쪽으로 말려주신 상태에서 옆에 누르고 싶은 곳에 열 주고 위로 살짝 위아래로 눌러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때 열을 충분히 줘야지 확실히 밀거든요. 뜨겁기 전까지 확실히 주고 위아래로 누르면서 이런 식으로 떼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때 윗머리나 이 앞머리 쪽은 머리 방향 대각선 앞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셔야지 옆머리가 확실하게 눌립니다. 자, 이렇게 커트는 완성됐고요. 머리가 되게 이제 모질이 되게 두껍고 모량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좀 가볍게 치긴 쳤는데, 이런 머리들은 안쪽에 숱을 많이 치게 되면은 머리가 또 날려요. 그래서 적당하게 숱을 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이제 스타일링 한번 좀 해보도록 할게요. 밑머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고객님이 기존에 있는 반곱슬을 이용해서 이제 왁스를 한번 발라볼 건데요. 이번에는 좀 젖은 느낌으로 발라볼 거예요. 그래서 컬크림을 한번 발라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품은 컬크림 중에 이제 다슈, 다슈 거 컬크림 한번 써볼게요. 용량은 짧은 머리라서 너무 많이 할 필요 없거든요. 그리고 이 다슈 제품은 유분기가 조금 많기 때문에 새끼손가락에 한 마디 정도? 이 정도만 살짝 이렇게 짜서 전체적으로 손으로 도포해주세요. 머리가 드라이를 해서 슬림하게 전체적으로 다 눌린 상태예요. 젖은 느낌 내려면은 제품을 일단 충분히 일단 발라보고 조금씩 이제 그 물기를 조정해 주시면 되거든요. 스와컷은 제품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커트가 안 돼 있으면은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품을 아무리 바른다고 해서 머리가 가벼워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커트할 때 디자이너와 상담했을 때 최대한 앞머리 쪽에 시스루 느낌으로 좀 가볍게 좀 커트해달라고 꼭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일정하게 하지 말고 보시면은 여기 살짝 비어있고 비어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좀 지그재그식으로 내추럴하게 좀 빈 느낌으로 떨어뜨려 주셔야 훨씬 더 자연스럽고 스타일리시합니다. 강력한 다슈 스프레이, 물 스프레이예요 이건. 전체적으로 확실하게 뿌리고 나서 약간씩 머리카락을 만져줘야 이 물방울 맺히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멀리서 뿌리고 자, 이렇게 남자 짧은 머리 스와컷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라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떨어지셔야 예뻐요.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하시면은 박아진 느낌이 더 커지기 때문에 커트하실 때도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내려오는 식으로 해달라고 요구하시면 됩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